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쌤을 가르치는 영어쌤 조셉입니다. 이번 시간은 N이네요. N. 되게 쉽죠? 쉬워 보여요. N. 하지만 저희 강의를 M까지 들으신 분들은 궁금해 하실 겁니다. 아, 자, N은 또 뭐가 숨어 있을까? 어떤 비밀이 있을까? 어떤 교육을 할까? 그죠? 그죠? 삼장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N, N, 길게요? 그죠? 맞아요. N, 깁니다. 근데 어떻게 혀의 기본 자세, 혀의 위치는 뭐죠? 그쵸? N이니까 액이 되겠죠? L처럼 액, 그쵸? 액 상태에서 이름은 에, 으, 은이에요. 은. L은 리을 받침이었죠? 지금은 니은 받침입니다. 니은, 음 발음. 포인트는 은 발음이 길어야 해요. 무조건 길어야 합니다. 삼장음 마지막 끝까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액 상태에서 자, 액 상태. 포인트 정말 주, 지금 정말 중요한 거예요. N 할 때 N 닫으면 안 됩니다. 턱은 그 자리에 두시고 혀만 올라가야 돼요. 자, 보세요. N 이거보다는 혀만 올라가서 L처럼 L 똑같죠? N 혀만 올라갑니다. N 보이나요? N 삼장음 시작. N 오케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혀의 위치 액 상태에서 입 모양은 당연히 찢어야 되겠죠. 웃으세요. 웃으셔야 돼요. 길이는 삼장음. 그 다음에 이름은 에, 으, 은 길어야 됩니다. N 링 처리는 그냥 깔고 가세요. 그럼 돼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삼장음으로 N. 그죠? 아래턱 고정. 그죠? 아래턱 고정입니다. 혀만 올라가요. 혀만 에, 에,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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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렇게 되는 겁니다. N 시작. N 똑같아요. L처럼 혀 뒤를 밀어도 돼요. L처럼 N, N 위치는 본인이 만들어 가면서 예쁜 소리로 만들면 됩니다. 포인트는 찍고 턱을, 아래턱을 고정하고 혀만 올라가는 거예요. N, N.
N에는 단어들이 없었죠? 일부러 안 넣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아실 거예요. 다 눈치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N으로 시작한 단어들은 어떻게 발음을 해야 예쁜 발음이 나오는지, 그리고 자연스러운 발음이 나오는지 이미 눈치챘습니다. 음, 이해를 못하신 분들은 일 강부터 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일 강부터 보신 분들은 다 이해됩니다. 그러니 보시고 오세요. 점점 설명이 짧아지죠? 기초가 튼튼하기 때문에 간단한 설명으로도 발음을 이쁘게, 예쁘게인가요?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이, 이 또한 십 초의 설명, 십 분의 연습이면 N으로 시작한 단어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N, 아래턱 고정입니다. 혀만 올라가요. 똑같은 속도로 올라갑니다. N 되는 게 아니에요. N 똑같은 속도, 슬로우 모션. N 그쵸? 삼장음 시작. N 시작. N 오케이. 이것만 익히시면 돼요. 나머지 단어는 단어에 가서 하겠습니다. 음, 은으로 끝나니까 은이겠죠. 암튼 자, 다음은 O예요. O. O는 조금 깁니다. 내용도 처음 들어보시는 걸 거예요. 저의 알파벳 강의가 그러했듯이 처음 들어보는 내용이 많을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구아요도 부탁드립니다. 한 번이에요. 두 번 아닙니다. 한 번입니다. 네, 수고하셨어요.